고1 한빛고 수학 2차 논술형 수행평가 녹화를 시작하겠습니다. 세 문제입니다. 아유, 네. 왜 박수치고 그래. 부끄럽게. <laughs> 1번입니다. 여러분 1번 보시면 여기 절대값 있죠? 절대값. 일단 절대값 안이 양수가 되는 거, 음수가 되는 거를 나누는 과정을 설명을 해줘야 돼. 이해가 돼? 그래서 얘가 먼저 음수가 되는 경우라고 생각을 해보자. 얘가 뭐가 되는 경우? 음수. 얘가 음수가 되는 경우로 생각을 해보자. 이해되십니까? 이게 첫 번째 이렇게 써. 그러면 얘가 음수가 되는 경우라고 하면은 얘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인수분해 되니까 인수분해까지 써줘요. x 빼기 1, x 빼기 3. 그러면 x의 범위가 뭐가 되는 거야? 1부터 3. 사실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양수가 되는 거는 바깥 범위가 될 거 아니야. 그것까지 굳이 쓸 필요 있을까 싶어요. 알겠죠? 그래서 1부터 3이면 이 절대값이 뭘 곱해서 나와? 이 절대값이 뭘 곱해서 나와? 마이너스를 곱해서 나오는 거야. 얘가 음수니까. 전부 다 모든 항의 부호가 다 바뀌어야 돼. 그래서 이거 좀 줄여가지고 갈게요. 쟤를 마이너스 다 곱해. 그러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3. 나머지 뒤에 있는 이제 우변식은 그대로 쓰는 거야. 부등호 방향 바뀔 거 없어. 절대값만 마이너스 곱해서 나오는 거야. 그리고 쟤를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5가 넘어오면서 플러스 5 되니까 플러스 2가 되겠죠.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 2로 나누자. 그럼 마이너스 2로 나누면 부등호 방향 바뀌어 안 바뀌어? 바뀌죠. 됐습니까? 자, 그러면 얘는 근이 존재하지. 판별식이 0보다 크지. 그러니까 얘는 여기 이제 썼다 지울 건데 근 모양 자체가 이런 모양이 될 거라고. 여기가 이제 알파, 베타. 알파가 작은 근, 베타가 큰 근. 이해가 돼? 그럼 이 근을 뭘로 찾으면 되는 거야? 근의 공식. 그래서 얘 근의 공식 쓰면 1, 마이너스, 뿔 마중에 작은 근이 마이너스겠지. 1, 마이너스 루트 2, 1, 플러스 루트 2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이거는 절대값을 푼 거기 때문에 반드시 검산, 이 범위 내에서 풀고 있는 거거든.
이해되시죠? 그럼 얘가 약 1. 얼마 얼마지? 그러니까 얘는 2. 얼마 얼마, 1. 얼마 얼마를 빼면 마이너스 0. 얼마 얼마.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얘네들 겹치는 걸 찾아보기 위해서 수직선을 그으면 얘는 1 빼기 루트 2 음수니까 이쪽 1 그리고 1 플러스 루트 2 2. 얼마 얼마 3. 그래서 우리가 푸는 범위가 1부터 3이었고 부등식을 풀어서 나온 답이 이거였던 거야. 그래서 겹치는 거 찾으면 여기 됐습니까? 그래서 요 범위에서의 답은 뭐가 되는 거야? 1 플러스 루트 2보다 크고 크거나 같고 3보다 작다. 이렇게 됩니다. 이제 범위 하나 푼 거야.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범위. 두 번째 범위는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이 0보다 크다. 양수. 그러면 얘 범위가 아까 말한 것처럼 얘랑 반대가 된다고. 반대. 바깥 범위. 요거까지 굳이 다 서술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요렇게 써줘도 될 것 같아. 바로. 그럼 이 범위 내에서 절대값은 그대로 나오고 이렇게 그대로 나오고 그 다음에 x제곱이 없어지네요. 이렇게. 그러면 마이너스 4x, 아이고, 제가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8 부등호 바뀌어서 2보다 크다가 나오겠죠. 크거나 같다. 그러면 얘도 뭐 해야 돼? 검산. 항상 이렇게 절대값은 범위를 쓰고 시작해서 나중에 검산해 주셔야 돼요. 여기까지 이해돼요? 그러면 얘를 겹치는 걸 찾아보니까 1, 2, 3 이렇게 있을 때 원래 풀던 범위는 1보다 작고 3보다 크다였고 풀어가지고 나온 답은 2보다 크거나 같다였죠. 겹치는 게 여기거든. 그래서 최종적으로 x는 3보다 크다. 이렇게 나오겠지. 됐어요. 이제 세 번째 범위는 뭐냐? 얘가 음수, 얘가 양수. 보통 이렇게 세 번째 범위를 나눠서 안 하거든. 근데 얘는 나눠서 고민을 해야 돼. 얘가 이제 뭐 되는 걸 생각해 주자? 0. 얘가 뭐 되는 거? 0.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세 번째 범위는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이 0. 그러면 얘는 1하고 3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여러분? 여기까지. 그럼 원래 식에다가 여기 원래 식 있지? 여기에다가 1을 넣거나 x에다 1을 넣거나 3을 넣으면 요쪽은 무조건 0이 돼. 근데 여기에다가 1 넣고 0, 그리고 여기다 1 넣어봐. 그러면 식 자체가 어떻게 되냐면 1 넣으면 0은 마이너스 4보다 작거나 같다. 말 돼, 안 돼? 안 돼요. 얘는 성립하지 않아. 이해되십니까? 0이 어떻게 마이너스보다 작아? 그러면 3을 넣어봐. 3을 넣으면 0은 3을 넣으면 여기도 3 넣어야지? 9 빼기 5 얼마야? 4. 0은 4보다 작거나 같다. 말 돼요, 안 돼요? 말 되죠. 오케이. 오케이? 됐어요? 그러면 누구도 답으로 인정해줘야 된다는 거야. 3도 답으로 인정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걸 좀 좁혀가지고 아까 처음에 구한 답이 바로 얘. 두 번째 구한 게 얘. 세 번째 구한 게 얘가 답이 되는 거야. 이해되세요? 그럼 얘네 다 답이거든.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얘는 여기서부터 3까지인데 3보다 계속 크거든? 근데 3을 또 포함해 안 해? 포함하죠? 얘네 세 개를 합쳐보면 잘 봐봐. 1 플러스 루트 2보다 크거나 같은데 중간에 3보다 작다가 나왔었고 그 다음에 3보다 크단데 여기에서 3을 메꿔주고 있단 말이야, 여기서. 그럼 결과적으로 최종적인 답은 이만큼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맨 마지막으로 답을 이렇게 써주시면 끝. 이게 최종 답이야. 알겠습니까? 그래서 맨 처음에는 이거 영역 나눠주면 음수인 걸 하나 풀었고 양수인 걸 하나 풀었고 그 다음에 0인 걸 하나 푸른 다음에 세 개에서 나온 답을 합쳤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여러분 논제 2번입니다. 논제 2번 연립부등식이잖아. 그러면 이거는 그냥 1번식 하나 풀고 2번식 하나 풀어서 각각 겹치는 게 답이야. 1번식 먼저 풀면 이건 너무 쉽죠? 3 넘어가서 10 되고 x는 5 나눠서 2보다 크다 끝. 2번식은요. 2번식 쭉 가져올게요. 2번식은 인수분해 됩니까, 여러분?
네. 1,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마이너스 6, 마이너스 3, 마이너스 9 되네. 그쵸? 그래서 간단히 인수분해가 됩니다. x 빼기 3, 2x 빼기 3. 이렇게 돼요. 됐죠? 그럼 작거나 같다니까 안쪽 범위 x는 작은 근이 2분의 3이야. 큰 근이 3이지. 이렇게 돼요. 얘네 두 개를 겹치는 걸 찾으시면 끝. 근데 겹치는 거 찾을 때 학교 시험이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수직선을 그려서 표현을 해주면 좋아요, 여러분. 첫 번째 해는 파란색으로 해볼게요. 2보다 크다. 두 번째는 빨간색. 2분의 3부터 3 이상 3 이하. 2분의 3 이상 3 이하. 그럼 겹치는 게 여기가 되겠죠. 됐습니까? 그럼 최종적인 답은 간단하게 이렇게 돼요. 3n 등호 들어가지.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됐어요? 네. 이게 논제 2번. 논제 3번 갈게요. 자, 논제 3번을 보시면 연립부등식인데 얘가 정수인 해가 몇 개? 정수인 해가 몇 개? 한 개뿐일 때. 이 정수의 해가, 정수인 해가 한 개뿐이라는 거랑 1이 1뿐이다. 이거를 잘 읽어야 돼. 알겠어? 이거 다른 거야. 그런데 얘를 일단 풀어봐. 교집합 해야 되잖아. 그쵸? 그래서 요 녀석 1번식이라고 하고 풀게. 얘는 2번식. 그러면 1번식을 먼저 풀어보자. 요 녀석을 가져올게요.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 거 보이죠? 마사, 마팔. 그래서 근, 이게 이제 서술형이니까 이렇게 인수분해까지 다 써주시고요. X는 안쪽 범위 4부터 8. 요게 이제 1번의 해야. 됐죠? 2번식을 한번 풀어보죠. 2번은 요렇게 오지. 얘가 A가 있는데도 인수분해가 되는 게 보여, 안 보여? 보이지? 그치? 이게 보여야 돼. 얘가 곱해서 A 되는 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A. 그럼 플러스 A가 되지. 근데 이거 두 개 더해서 1차 계수 돼요, 안 돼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 되지? 그래서 얘가 인수분해 자체가 이렇게 된단 말이야. X 빼기 1, X 빼기 A.
그러면 얘는 작거나 같다니까 답이 안쪽 범위가 될 거라고. 이런 모양이 되겠지. 답 자체가 요런 모양이 될 거라고. 이해돼? 그런데 작은 근 여기 쓰고 큰 근 여기 쓸 건데 근이 1하고 A잖아. 그치? 근이 1하고 A예요, 아니에요? A죠. 그럼 1이 작은지 A가 작은지 알아, 몰라? 아직은 몰라. 그런데 얘랑 얘랑 답이 나온 걸 겹치는 걸 찾았는데 그게 정수가 몇 개가 돼야 돼? 한 개가 돼야 되거든? 그러니까 일단 요거 수직선을 그려서 생각을 해보니까 여기가 4, 8. 이거 좀 띄울게요. 8 이렇게 있단 말이지. 얘가 이제 기본 베이스가 되는 1번의 해야. 얘가 1번 얘를 그린 거야. 이해되지? 근데 만약에 이건 쓰고 지울 거야. A가 1보다 작아가지고 이거야. 만약에. 그럼 이 두 번째 2번의 해는 1이 있고 A가 여기 있을 거 아니야. 그럼 겹치는 게 생겨 안 생겨? 안 생긴단 말이야. 이걸 직관적으로 파악을 해야 돼. 그러니까 A는 기본적으로 1보다 큰 근이다 아니다? 1보다 큰 근이다. 이해되세요? 그래서 얘는 아, 여기에 해가 이렇게 될 수밖에 없구나. 이걸 눈치채야 돼. 그러면 이제 얘하고 얘를 교집합을 해야 돼. 그러면 1 요렇게 돼가지고 A까지 가서 떨어진단 말이야. 만약에 A가 여기에서 떨어져도 겹치는 게 생겨 안 생겨? 안 생기죠. 그쵸? 이거는 정수인 해가 한 개 나와 안 나와? X가? 안 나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겹치는 게 생기도록 얘가 요 정도까진 가줘야 돼. 이해되니? 그럼 이제 겹치는 게 생겼어 안 생겼어? 생겼지. 그러면 요 녀석의 연립부등식의 해라는 거는 겹치는 거니까 4보다 크거나 같고, 아이고, A가 아니라 X죠. X는 4보다 크거나 같고 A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그런데 얘가 정수가 몇 개가 되고 싶대? 한 개. 이 연립방정식의 해 X가 정수인 건 하나뿐이다. 그러면 이제 이미 정수 4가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럼 얘가 만약에 5면 정수는 몇 개 돼? 4, 5, 2개. 그러니까 A는 5를 넘어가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야. 그래서 A의 범위가 나오거든. 조금 확대해서 써주면 A는 4보다 오른쪽에 있는데 누구보단 작아야 되는 거야? 5보다는 작은 쪽에 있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A의 최종적인 범위, 얘가 정수가 한 개이려면 A 자체는 4보단 크고 5보단 어떻다? 작아야 돼. 이때 등호는 나중에 고려하는 거야. 자, A가 요 자리가 4면 정수 한 개 되니 안 되니? 되죠? 4로 한 개 되는 거야. 4보다 크거나 같고 4보다 작거나 같은 건 4 하나야. 그럼 정수 4 하나 돼요, 안 돼요? 되지. 그러니까 여기엔 등호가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가고요. 얘가 5라고 생각을 해봐. 얘가 5면 정수 아까 몇 개였어? 2개. 그럼 여기 등호 들어가면 돼, 안 돼? 안 되죠. 이렇게 마무리해 주시면 끝나요. A 값의 최종 범위는 4 이상 5 미만 이렇게 되는 거야. 네. 여러분 시험 잘 보세요. 안녕.